방화범. 레버나 공원은 아주 큰 공원은 아니다. 공원 옆으로는 약 사백오십 미터쯤 되는 전차 선로가 나 있다. 협곡 때문에 레버나라는 이름이 붙었겠지만 어, 레버나라는 말이 협곡이라는 뜻이랍니다. 협곡은 그리 깊지 않았다. 그러나 어린 내게는, 내게 그 협곡은 마치 그랜드 캐니언처럼 보였다. 우리가 살던 집 옆에 길을 따라가면 협곡을 가로지르는 강철로 만든 아치 모양의 다리가 있었다. 이 다리의 난간에서 아래로 내려다보면 협곡은 길이가 일 킬로미터도 더 되는 것 같았다. 협곡 아래로 시냇물이 흐르고 시냇가를 따라 둑이 있었다. 나는 그 둑에 앉아 물속에 가재나 도롱뇽이나 작은 물고기들을 바라보며 시간을 보내곤 했다. 공원 안은 자연상태 그대로 보존되어 걷기 좋은 곳은 아니었다. 옛날 인디언들이 만들어 놓은 길을 공원, 길이 공원을 통과하는 유일한 길이었는데 사람들이 거의 다니지 않아서 잡초가 무성했다. 협곡 가장자리에 있는 둥근 공터가 공원으로 들어가는 지름길이었다. 그곳은 옛날 인디언들의 천막이나 마을이 있던 곳이었다. 공터에는 아직도 인디언들이 사용했던 통나무 집터의 흔적이 남아있었다. 내게 레버나 공원은 놀이터이자 자연학습장이었다. 나는 이곳 오레곤 포도나무 밑에 도마뱀 집이 있다는 것을 알았다. 나는 도마뱀이 다니는 길을 함부로 밟지 않고 도마뱀에게 가까이 접근하는 법과 도마뱀에게 물리지 않고 잡는 법도 배웠다. 도마뱀이 야생 열매나무가 많은 곳에 산다는 사실도 알게 되었다. 수많은 곤충들이 사는 모습을 보면서 그들에 대해서도 알게 되었다. 내가 자연에 대해 호기심을 갖고 일생 동안 자연과 더불어 살게 된 것도 모두 레버나 공원 덕분이다. 레버나 공원에는 아주 큰 소나무와 삼나무들이 많았다. 나는 자주 그 나무에 올라가 어떤 생명체들이 사는지 보았다. 처음에는 나뭇가지는, 처음에는 나뭇가지는 높고 내 팔은 짧아서 딛고 올라가기가 힘들었지만 일단 첫 가지를 타고 올라가면 그 다음엔 가지들이 무성해서 올라가기가 쉬웠다. 큰 가지에 올라가 앉으면 나무가 마치 하나의 작은 도시 같다는 것을 알게 된다. 셀 수 없이 많은 다람쥐와 다양한 종류의 새들이 보금자리를 펼쳐놓았는가 하면 곤충은 그 종류를 다 헤아릴 수 없을 만큼 많다. 그리고 어떤 생물이 얼마나 더 있는지 누가 알겠는가. 나는 레버나 공원에서 자주 캠핑을 했다. 내가 말하는 캠핑은 샌드위치 한두 개와 사과 한 알과 체리 등을 가지고 공원에 가서 음식을 먹으며 머무는 것이다. 한 번은 감자와 성냥을 가지고 캠핑을 갔다. 점심으로 감자를 구워 먹을 생각이었다.
감자를 구워 먹는 일은 뒷마당에 있는 안전한 그릴 위가 아니면 당연히 금지된 일이었다. 성냥을 가지고 공원에 들어가는 것조차 금지사항이었다. 나는 들키지 않고 공원 깊숙이 들어가서 이곳저곳을 탐험했다. 시냇가를 따라 천천히 걷다가 멈춰서서 가재가 바위 틈새를 달려 안식처에 숨는 것도 보았고, 작은 송사리떼가 빠르게 움직이다가 작은 몸짓으로 천천히 몸을 움직이는 것도 보았다. 내가 다가가면 동물들은 먹이를 바닥에 남겨둔 채 재빠르게 숲속에 숨었다가 내가 한동안 움직이지 않고 가만히 있으면 다시 돌아와 그들의 축제를 계속한다는 것도 알게 되었다. 시냇가를 따라 걷다가 벼락 맞아 죽은 나무 등걸을 발견하고는 거기서, 거기가 불을 지피기 좋은 장소라고 생각했다. 나는 마른 잎과 작은 나뭇가지와 나무 껍질을 모아다가 죽은 나무 등걸 아래에서 불을 지폈다. 불이 다 타고 숯이 되었을 때 그 속에 감자를 넣어 묻고 다시 나뭇가지와 나무 껍질을 더 얹었다. 감자가 익을 동안 근처에서 뛰어다니며 놀았다. 조금 있으니 배가 고파서 더 기다리지 못하고 감자를 꺼냈다. 감자의 겉은 알아볼 수 없을 만큼 새까맣게 탔지만 속은 반도 익지 않았다. 그래도 꿀맛이었다. 집으로 돌아가기 전 불을 지폈던 흔적을 나무 등걸 아래로 밀어넣어 보이지 않게 했다. 이제 숲을 빠져나오면 아무 문제 없이 나의 특별한 캠핑은 끝나게 되었다. 그날 늦은 오후 우연히 공원 협곡 쪽을 바라보다가 협곡의 아래쪽에서 길고 가는 연기가 기둥처럼 피어오르는 것을 보았다. 나는 다리까지 뛰어가서 다리 난간 아래를 내려다보았다. 내가 감자를 구워 먹은 바로 그 자리에 불이 붙었고 조금씩 불길이 솟아올랐다. 내가 낸 불이 틀림없었다. 나는 협곡 아래 숲으로 뛰어내려가 나뭇가지로 불을 끄려고 했다. 그런데 그게 오히려 타다 남은 불씨를 흩어놓아 더 큰 불길을 만들었다. 그 불길에 그만 겁에 질려서 집으로 달려왔다. 전차 선로를 따라오면서 만나는 사람들에게 소리를 쳤다. 공원에 불이 났어요. 숲이 타고 있어요. 집으로 달려온 나는 이 층 내 방에 올라가 문을 닫았다. 그리고 침대에 앉았다. 불길에 휩싸인 공원의 모습이 눈앞에 떠올랐다. 어쩌면 시애틀 시내가 모두 타버릴지도 모른다는 생각이 들었다. 잠시 후 멀리서 사이렌 소리가 들렸다. 공포가 엄습해왔다. 경찰이다. 나를 잡으러 온다. 나는 남은 생을 감옥에서 지내게 될 것이다. 나는 벽장으로 가서 걸린 옷들 사이에 몸을 숨기고 문을 닫았다. 그런데 벽장은 경찰이 가장 먼저 뒤져볼 것 같았다. 방에서 나와 다락방으로 올라갔다. 하지만 경찰이 다락방을 뒤지지 않을 리가 없다. 나는 경찰이 천천히 계단을 밟고 다락방으로 올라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었다. 허리에 찬 수갑이 달랑거리는 소리도 들렸다.
그들의 수색을 피한, 피할 안전한 곳은 집 어디에도 없었다. 그때 타원형 창문 안쪽에 의자가 생각났다. 우리 집 응접실에는 밖을 내다볼 수 있게 만든 발코니 같은 둥근 창문이 있고 그 안에 의자가 있다. 겁에 질린 아이가 숨기에 충분한 공간이었다. 그 속에 들어가 납작 엎드렸다. 소방차가 웽웽웽 거리며 집 옆을 지나가고 밖에서는 사람들이 떠드는 소리가 들렸다. 그 소리는 경찰이 동네 사람들에게 나를 찾아내라고 다그치는 소리 같았다. 시간이 천천히 흘러갔다. 아버지가 직장에서 돌아와 어머니와 이야기하는 소리도 들렸다. 나중에는 어머니가 나를 찾는 소리도 들렸다. 처음에는 이 층을 향해 내 이름을 부르더니 뒷마당에 가서도 내 이름을 부르고 현관 앞에 서서 길을 향해서도 나를 불렀다. 어머니가 아버지에게 하는 소리가 들렸다. 여보, 걱정이 돼서 죽겠어요. 이런 상황에서 당신마저 밖에 나가면 저는 어떻게 해요? 폴이 길을 잃어버렸거나 아니면 무슨 일이 생긴 것이 틀림없어요. 내게 무슨 일이 생긴 것이 틀림없다. 감옥에서 평생을 보내야 할지 모른다. 그런 일이 생긴 것이다. 저녁 식사 시간이 되었다. 식당에서 식구들이 저녁을 먹는 소리가 들렸다. 아버지는 이웃집 저녁 식사에 초대를 받아가고 없었다. 그리고 조금 후에 어머니가 누군가에게 전화를 거는 소리가 들렸다. 얼마 지나지 않아 현관에서 현관에 무거운 발소리가 들렸다. 드디어 그들이 왔다. 나는 내게 다가올 시간을 기다리는 게 너무 무섭고 지쳐서 그만 잠이 들고 말았다. 아버지가 집에 들어오자 어머니는 말했다. 여보, 경찰에 아이 실종 신고를 했어요. 지금쯤 경찰이 애를 찾고 있을 거예요. 아버지는 별로 대수롭지 않게 어머니에게 말했다. 폴은 아마 창문 발코니 의자에 있을 거야. 당신 창문을 열어봤소? 어머니가 대답했다. 애가 거기 들어갔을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 어머니는 창문을 열고 내 팔을 잡아 끌면서 물었다. 너 거기서 뭐하고 있었니? 잠이 들었나 봐요. 너 굉장한 구경거리를 놓쳤다. 공원의 숲에서 불이 났어. 소방차가 몇 대나 지나갔는지 몰라. 나는 물었다. 그들이 누구를 체포했대요? 어머니가 물었다. 아니, 누구를 왜 체포해야 하는데? 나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았다.